사장님, 여긴 어디죠?
여기 수성시장역.
왜 서울에 계시다가 대구의 시장도 방문하시고 느낌 한번 표현해 주시죠.
못하겠네. 쉽지가 않네요. 뭐, 아니, 전화도 오고. 아니, 잠깐만.
사장님, 오늘도 바쁘시네요.
아니, 아직 찍고 있어요?
예.
소감?
예. 느낌 한번 표현해 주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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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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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서울 비키스 비치요. 멍드는 사이. 떠오르는 히트곡과 명곡의 사이. One of a kind. What's what my style on the fight. 나 smash the night.
<laughs>
서울 빌딩 숲에 취해 멍드는 사이 떠오르는 히트곡과 명곡의 사이 One of a kind, this one's for the books. Mike Tyson on a fight night, smash out a night.
지금 이 표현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공중도덕이죠.
아, 이, 대단하십니다.
쇼미더머니 파이브에서 플로우식이 불렀죠.
예. 아, 어, 쇼미 자주 보세요?
파이브만 봤죠.
가장 좋아하는 래퍼가 누구십니까?
플로우식.
플로우식.
아, 도넛 요리했는데 드실 분 있어요?
아, 저 어제 도넛 요리 좀 했는데 드실 분 있어요?
모릅니까 이거?
누군지 모르죠, 사실.
아, 플로우식.
쇼미더머니 하면은 바비 아닙니까, 바비. 오늘 오후에는 무슨 일정 있으십니까?
오늘 아이비 관련해서 서울에서 내려오는 팀이 있어서 미팅해야 됩니다. 랩을 할까요?
그만하시죠.
에미넴의 Rap God.
한번 해보시죠.
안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계신데 못하겠네.
<laughs>